MBC PD수첩 김건희 대역 미고지 방송 중립성 훼손 의혹. 야, 국민의힘 관계자가 이거 방송 중립성을 훼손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대역을 썼는데 대역이라는 자막을 넣지 않았다. 그리고 이 오프닝 보세요. 목숨을 걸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잘 안 쓰는 사진인데 와, 대역인데 이분 비슷합니다. 대박! 깜짝 놀랐어. 성형으로 옛날 얼굴서부터 야, 이거 김건희가 보고 극대노했을 것 같은데 어? <laughs> 이 정도면 진짜 목숨 걸었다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 못 보신 분들은 지금은 또 이게 내려갔습니다. 이 영상이 PD수첩 영상이 내려갔어요. 비공개가 된 거예요. 사람들이 오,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김건희가 윤석열이 이거 압박 넣었나? MBC 표기 없이 김건희 여사 이미지 재현 사과 다시 올리겠다. 논문 저자 김건희 편 항의를 했어요. 대통령실 국민의힘이. 저는 약간 느낌이 있습니다. 2022년 10월 11일 방송된 PD수첩 논문 저자 김건희 편의 프롤로그 등 일부 장면에서 재현 표기 없이 김건희 여사의 이미지가 재현된 화면이 방영됐습니다. 해당 프로그램과 관련 동영상을 다시 보기가 가능한 모든 사이트에서 내렸고 재현 장면 표기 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적절한 화면 처리로 시청자 여러분께 혼란을 끼쳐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저는 약간 일부러 그러지 않았을까? 이번에는 진짜 목숨 걸고 만들었단 말이에요. 오프닝 이미지서부터 오프닝서부터 재현, 인터뷰 진짜 꼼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민감한 방송을 만들면서 그걸 놓칠 수가 있을까? MBC가 방송 one day two day 한 것도 아니고 재현을 빼고 보냈더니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이 덥석 물었네? 어? 다 내리고 죄송합니다. 재현 장면 표기를 안 했네요. 다시 올리겠습니다. 야, 이것만큼 효과가 확실한 게 있을까? MBC 스트레이트 PD수첩 진짜 충격적인 방송을 많이 보도를 했지만 다른 언론들이 받아주지 않아서 묻혔어요. 계속해서 묻혔습니다. 이번 건도 다른 언론들이 다 외면하면 그냥 우리끼리만 열받았을 거예요. 이미 다 알고 있는 사람들만 관심을 가지고 그랬을 건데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이 재현이 없다. 이거 방송 중립성 위반이다라고 태클을 걸자 방송을 내립니다. 내리자마자 사람들이 또 난리가 난 거예요. 아니, PD수첩 저거 방송 내려갔는데 이거 세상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언론 탄압 아니야? 막 이렇게 막 되니까 PD수첩이 이렇게 딱 발표를 합니다. 아, 재현 장면 표기를 안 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수정해서 다시 올릴게요. 이슈가 될 수밖에 없었죠. 이거는 많은 언론들이 다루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방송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게 아니라 이 방송이 문제가 있다고 지적을 당해서 방송이 내려갔다.
뭐 이런 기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다 받아 쓰고 있어요. 그래서 MBC PD수첩이 만든 논문 저자 김건희 편이 사람들한테 자꾸 알려지고 있는 겁니다. 저는 호의성이 다분히 있어 보여요. 어차피 목숨 건 거 이거 세게 가야 된다. 자, 지금은 볼 수 없는 이 영상 어떤 내용이 들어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오프닝부터 강렬했습니다. 이 여성이 앞으로 딱 걸어가는데 야, 옛날 성형 전 사진들이 쭉 나오면서 <laughs> 와, 강렬했죠. 이런 장면, 아바타를 이용한 운세 콘텐츠 개발 연구, 이런 거 여기에 재연이라고 여기 요거 재연이라고 썼어야 되는 이런 것들이 좀 빠져가지고 그랬다라는 건데, 대학이든 교육부든 알아서 기고 있다고 생각해요. 국민대학교입니다. 인터뷰를 합니다. 여기에 재연을 빼트린 거예요. 요렇게 재연 넣었어야 되는데, 이런 사람도 박사구나. 그게 한국 수준이구나. 이거 다시 올라오시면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십시오. 진짜 목숨 걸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논문 저자 김건희, 2007년 8월, 2007년 8월, 2007년 11월, 2007년 12월 1년에 논문을 4개나 씁니다. 2년에서 5년차 현재 석박사 과정 학생들, 박사과정 5년차 인터뷰를 합니다. 이건 표절에 걸리기 싫어서 바꾼 것도 없다고 봐야 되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냥 완전 표절이다, 논문이. 석사과정 2년차와의 인터뷰. 이건 사실 표정 검사기 돌릴 필요 없이 그냥 의심이 되는 논문들 여러 개 가져와서 사람이 그냥 작업을 해도 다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사과정 5년차 인터뷰. 사실 텍스트를 다 읽어보면 애초에 나는 박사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굉장한 자신감이 느껴져요. 이런 논문이면 4편이 아니라 10편도 쓸 수 있어요. 이런 수준 제가 내일 모레 써서 가져올 수 있어요. 이 정도 스케일의 연구를 실제로 제대로 진행하려면 최소 6, 7개월의 시간이 필요해요. 정말 최소로 이런 인터뷰를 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논문 4편을 모두 표절로 판단한 국민검증단. 국민대 경영학과 3학년 김윤성. 커뮤니티나 SNS 이런 데서 국민대를 건희대 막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든지 조롱당하고 있다. 이명수 기자. 또 국감에서 때릴 건데 국민대 논문 갖고 누님 담당 저기 교수님이 또 얘기 나오더만 몰라 몰라 하라 그래. 뭐 교수님이 나온다고 국감에? 국감에 나오는 게 아니라 조사하는 거 아까 기사 본 것 같은데 재조사라고? 재조사하면 되지. 당당합니다. 우희종 서울대 교수. 문대성 씨의 박사학위 논문은 김건희 씨 것보다 1년 전 겁니다. 더 옛날 거예요. 그런데 김건희 씨의 박사학위 논문보다 더 옛날 것도 그렇게 엄격히 연구윤리를 적용해서 문대성 씨의 학위를 취소했던 국민대가 나중에 나온 김건희 씨 학위 논문을 가지고 연구윤리 규정 운운하면서 이렇게 괜찮다고 말하는 것은 자가당착이죠. 문대성, 국민의힘, 지금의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됐었죠. 그런데 논문 표절이 걸렸습니다. 국민대의 논문 표절이었습니다. 그때 국민대는 바로 문대성의 논문을 취소시키고 학위를 박탈해버립니다. 그때 문대성의 별명은 문도리코였습니다. 그렇게 발빠르게 학위를 취소했었던 국민대가 김건희의 논문에는 전혀 다른 잣대를 들이대고 있다. 김건희 여사의 논문 통과 과정을 안다는 한 제보자, 당시 테크노디자인 전문대학원 내부 관계자의 인터뷰도 땁니다. 그전에는 대학원생들 모여서 논문 얘기하면 많이 떨어지고 아무도 통과를 못하고, 그런데 김명신이 너무 쉽게 한 번에 통과를 한 거예요. 논문 열심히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엄청 떨어져요. 근데 김명신이 그런 류의 사람이 아닌데 한 번에 붙으면 사람들이 속으로 아무래도 이상하게 생각을 하죠. 다들 논문 통과 안 돼서 힘들어하는데 김명신은 한 방에 콜 되더라. 2007년 김건희 여사 지도교수에게 들은 상반된 이야기. 박사학위 논문을 썼던 학생들이 와서 교수들 앞에서 자기 논문이 어떤 논문이었는지를 발표하는 거였는데요. 그때 김명신의 박사학위 논문 발표가 가장 많은 박수를 받았다는 거예요. 심지어 거기에 있던 교수들도 덕담을 했대요. 잘했다고. 멤버 유지 논문, 그 쓰레기 같은 논문 가지고 박수를 치고 덕담을 했다. 냄새가 나죠. 갑을관계가 바뀌어 있었다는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교열 전문가 김건희의 논문 가지고 교열을 했는데 빨간색 투성이죠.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딸기밭이죠. 무슨 말이냐면 오류가 매우 많아요. 박사학위 논문 같으면 최소한의 정제가 돼야 되는데 박사 논문이라는 게 이게 어떻게 통과됐나 할 정도로 좀 수준 미달이다. 그래서 이 우희종 교수와 함께 했었던 검증단, 국민검증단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느냐, 이거 대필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 자, 이들이 국민검증단에서 대필 의혹을 제시한 근거가 뭐냐면요, 너무 성의가 없다. 박사학위 논문인데 아무리 표절을 해도 자기의 박사학위가 달려있는데 이렇게 대충 만들 수가 있나? 이거 누구한테 시킨 거 아닌가? 남이 대충 한 게 아니면 본인이 아무리 베낀다 하더라도 이렇게 대충 하기는 쉽지 않다. 그만큼 허접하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돈 주고 논문 좀 대충 써. 내 거 아니니까 여기서 베끼고 저기서 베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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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냥 짜깁기 해가지고 딱 올렸다. 약간 이렇게 느껴진다는 거죠. 허접해도 너무 허접하고 베껴도 너무 베껴놔서 이건 본인이 만든 논문이라고 상상할 수 없다. 교수들 입장에서는 아무리 베끼고 베낀다 하더라도 자기 논문이면 베낀 티가 안 나게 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는데 여기에는 그런 노력의 흔적이 보이지 않더라. 너무 대놓고 했더라. 성의 없이. 그래서 이건 본인이 쓴 게 아닌 것 같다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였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MBC가 목숨을 걸고 PD수첩을 만들었습니다. 김창기 국세청장, MBC YTN 세무조사 정치적 고려하지 않았다.
세무조사 들어갑니다. MBC. 버티십시오. 뭐 MBC가 사기업이라면 세무조사 한 방에 무너지고 뭐 이럴 수가 있겠지만 괜찮습니다. MBC는 사기업도 아니고 MBC는 어금니를 꽉 깨물었어요. 우리가 MBC와 함께해야 됩니다. 이 서슬퍼런 검찰공화국에서 대놓고 이런 방송을 만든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KBS의 홍사훈 기자는 MBC를 너무 부러워합니다. 방송국의 세무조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 쉽지 않거든요. 자, 언론인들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이거는 정치적 보복이잖아요. 언론 탄압이잖아요. 조용하죠? 우리가 지켜야죠 뭐. 나쁜 놈들 오래 못 갑니다. MBC에서 이번 PD수첩으로 홈런을 날렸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많은 국민들의 관심을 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김건희의 논문 표절 관련된 PD수첩. 우리는 아는 내용들이었어요. 물론 인터뷰들 이런 거 보면서 와 진짜 꼼꼼하게 잘 만들었구나라는 걸 느낄 수는 있었지만 아는 내용이었어요. 다른 언론들은 이 PD수첩의 보도를 받아 적지 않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무시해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재연이라는 자막을 달지 않음으로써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이 방송 중립성 위반이다라고 항의하게 만들었고요. 그 결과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내린 것 때문에 이슈가 한 번 더 돼요. 이걸 내린 것은 여러 언론들이 받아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PD수첩에서 김건희의 논문 표절 이걸 보도한 게 더 많이 알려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 아주 좋습니다. 분위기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MBC 우리가 지켜야 되겠죠? 우리가 지킵시다. MBC 화이팅입니다.